좋아, 좋아. 그나마 나 저거 하나만 주문해줘.
그, 그리고 꼬챙이 있잖아.
내가 돈 줄게.
왜 차에 다, 네 차에 있을 거 하면 사가.
어, 나 이거 하나만 사가, 사가면 안 돼?
요거는
예, 하나 있, 있어요?
예.
이걸 이거 다섯 개 가지고 하려고? 다섯 개가 좀 부족.
아니, 아니, 여기 친구 하나 가져가는 거야.
하나만.
어.
아, 추가로 더 있어야 할 것 같네.
하나만.
몇 개 더 있어야 할 것 같네.
여기 다섯 개 가지고 부족할 거야.
배달점이면 음, 다섯 개는
아니, 괜찮아요, 충분해. 다섯 개는 충분해.
나 저거 하나 있다가
끝내주네. 상태 보면서 구우면 되니까요.
잠깐만, 저거 어떻게 갖고 와야 돼?
어.
아니, 가져가는 건 문제 안 되는데 니끼 꺼먹기가 애매하잖아.
아니야, 캠핑하면 딱 그냥 먹을 거야.
다 쓰댕이에요, 이게 지금?
예, 다 스댄으로.
아, 무게도 많이 나가네.
어, 그, 그 짜, 저, 얇은 그 스대는 저 근량으로 계산을 해요.
그러면요, 두께가 그럼 얼만데요?
어, 지금 이렇게 하면은 고기 두꺼운 거 넣고, 이제 얇은 거는 이제 반대로, 반대로.
음, 엇갈리고 하니까. 예, 잘 자란 거.
야, 나 우리 사람들 회식할 때 이거 먹으면 되겠다, 진짜.
이렇게, 그죠?
예,
존나 행복하다.
이렇게 하면 얇은 거.
어긋나게.
두꺼운 거는 이제
야, 좀
예, 그건
공간 있게.
보고 한번 봐봐.
상관없어요, 이게.
좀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줘 보세요.
예.
건남아, 내가 고기 사오고 나중에 저희 야식값 오천 원씩 주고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야, 포장마차에서 뭐 테이블 커피하는 거 딱 몇 개 갖다 놓고 지인들만 가는 거야.
그러니까. 야,
자, 네 알아서요.
어느 거 사오세요 그러면 숯불 있을 때게. <laughs> 더 고요?
야, 건남아, 노릇노릇하게 구워.
네. 아니야, 좀 노릇노릇하게 하게 좀, 왜 좀 많이 익힌 사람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려고.
예. 아, 많이 익힌 거.
어떻게 보면 익혀지나. 이거 여기서 해가지고 좀 벌어갖고 전주 집에 하나 해보려고.
음.
전주 가게에다가.
엄마 가게.
아, 저 전주에서 가게를 하고 있는데, 예, 인천에다 이거 지금 하나 내는 거예요, 더.
전주? 음.
전주에 잘 돼가지고.
저는 잘 돼요.
전주에도 우리 기계 몇 대 들어가 있어.
어, 그래요?
아, 그래요?
그 한옥촌 있지?
예.
거기 옛날, 그 지금 하나 모르고 오래돼가지고.
한옥마을?
아.
그리고 고창 장어집에
장어 놓고 생선 다 넣더라고.
어, 야, 장어도 괜찮겠다.
예, 함평에서 장어집 엄청 잘 돼, 가든.
장어도 괜찮겠네.
예, 딱 좋네.
어, 네, 됐다.
끝내주네. 여, 와, 예, 장갑 꼭 끼고 해야 돼.
뜨거워요.
장갑 꼭 끼고 면장갑, 이거 말고 이 고무장갑.
아까 저, 뒤어버리면 안 돼. 면으로 된 거 있잖아요. 저쪽 돌, 저쪽 비닐 없는 데로.
어? 잘라봐, 한번.
예, 잘라보세요.
잘라봐.
야, 끝내주네.
한번 잘라 다시 넣어야 돼.
아니, 이게 안 타고 이거니까 이거 쓸 수도 있어.
이 부위가 어디 부위라고요, 이게?
목살.
목살?
한 번 더 해야겠다.
어, 한번, 어.
어, 목살.
이 정도면 돼요, 우리는. 이제 프라이팬 저거 할 거니까.
음.
왜냐면 고깃집은 다 불이 있잖아. 그러니까 백 퍼센트 안 익혀도 되는 거야.
이렇게
여기서 지금 이거 저기 막창 따로 올 거지. 이거.
와, 괜찮은데?
삼겹살도 막 끝내주네, 하여튼.
어, 이거 뭐 연기도 안 나지, 수도 안 없어지지.
한 번 더 꺼주세요.
음. 더 잘라. 그럼 더 빨리 익지.
한 번 더 잘라야 돼. 큰 거 더 잘라.
반 잘라. 더. 잘게 잘라 먹게. 그러면 익는 게 빠르지. 아, 전주에서 올랐어?
예, 예.
이 친구는 인, 인천이고 사장님은 어디 있습니까?
음. 어. 나, 저, 저, 대천.
그렇죠. 충청도 같으시더라고요.
여 주안 오래 살았어?
아닙니다. 그건 아닙니다.
저는 목포.
이거 지금 보름이 일주일에서 보름 기다려야 된다는데 뭔지 해주시네.
예, 엄청 지금 밀려가지고 다음 주에는 힘들어가지고.
내가 지금 제주도를 가야 돼가지고, 지금 계획이 지금.
음.
제주도가 지금 서- 한 서른 몇 대 들어갔어.
이제 많이 파시면 안 되는데 우리 경쟁업체 많이 나와요.
아니, 왜 그러냐면 거기는 한 사람이 막창을 하려고 가져갔는데 장사가 잘 되니까 이 사람이 체인점이 된 거예요. 제주도에.
뭐 이게 열 대씩 사면은 뭐 깎아주고 그래요?
그렇지. 그, 조금 드셔.
탐난다 이거.
아니, 시골집 같은 데 있으면 좋지.
조금만 더 꺼주십시오.
너무 익은 거 아니에요?
아니.
안 그렇더라고요. 잠깐만요.
이, 이게 안 타면서 익으니까 좀 오래 있어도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거 구웠다가 이따 먹어보면 하나도 안 맞아.
음.
지금 먹어봐요.
네, 먹어. 똑같아요.
똑같아. 불에다 놔도 똑같고.
부들부들 해가지고. 보통 보면 식잖아요. 테이블에 구우면은. 식으면 딱딱해.
근데 그, 자, 소고기 같은데요.
근데 이건 그런 거 없어요. 똑같아요.
어.
끝내줘.
오.
뭐 시식 한번 해보세요.
아, 이거, 이거 쌈인데 이거 뿌려서
어, 이거 뿌리면 되겠네.
이거 소고기 같지 않아요?
그냥 한번 뿌려서
아니요, 됐어.
네, 이거 뿌려서 먹으면 되겠네.
그냥, 그냥 먹어봐.
한번 먹어봐.
어, 그냥 먹어야지.